예, 여러분, 강원도 춘천에 왔고요. 여기 춘천에 한옥 캠핑카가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오늘 새로운 캠핑카가 탄생이 됐네요. 지금 막 상부에서 뭐가 들어가는 소리가 나죠. 에어컨 작동하고 있고, 지금 보시는 차량은 포토투 시티밴 기반의 어, 새로운 플랫폼을 안고 있는 캠핑카가 탄생이 됐습니다. 본방 영상 지금 준비하고 있고, 마무리되면은 지금 예고, 예고편 영상 마무리되면은 바로 방송하도록 할게요. 일단 그 전에 여러분들 정보 빨리 아셔야 되니까, 자, 현재 이 친구, 어우 시원해라. 달라진 점 한번 찾아보십시오. 본 영상 예고편 영상이고요. 자, 실내 구조 한번 쭉 보시고요. 저쪽에 이제 정면이 티비고 벙커 공간도 있고 수로 공간도 있고 도어에 테이블도 있습니다. 이쪽에 수전이 있고 침실로 변환된 거, 그리고 아래쪽 열면은 자, 정말 터널식으로 굉장히 깊은 수납 공간, 온수매트 있습니다. 자, 그대로 옆에 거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출고를 대기하고 있는 차량이고, 자, 구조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TV 있고 도어, 도어 테이블, 이쪽으로 수전, 테이블, 그리고 냉장고, 저쪽에 욕실, 화장실 있네요. 자, 눈썰미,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마 아시겠지만 공간적으로 좀 달라졌습니다. 이전의 모델이 이러한 구조라면은 어, 새로운 모델은 이렇게도 탄생이 되지만 약간은 구조적으로 욕실 하나 어떤 개념이 이렇게 큰 차이점을 안겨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공간적으로 큰 차이점을 한번 느껴보시라고 제가 오늘 영상을 담으러 왔고, 블라인드 모기장 뭐 다 장착이 되고 어, 여러 가지 옵션 다 되는데 또 다른 점이 있습니다. 바로 투톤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 여부도 본방송에서 한번 제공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구조적으로는 이렇게 달라졌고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아래쪽에 어, 이렇게 매트리스 커버 침실로 바꿀 수 있는 범위가 되겠고요. 세게 닫아도 돼요. 김피디님 닫아주셔도 됩니다. 어, 그리고 참 여러분, 옵션이 너무너무 좋아졌거든요. 여러분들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화물이라고 그래서 약간 반응이 좀 이렇게 안 좋으신 분도 계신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화물 캠핑카 너무너무 추천한 이유가 옵션이 너무 좋아졌어요. 어, 요추 지지대, 허리를 지지할 수 있는 범위, 허리, 어, 등받이 각도, 그리고 버킷 시트 형태의 쿠션, 어, 리무진이 필요 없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수로 공간도 기본적으로 있고, 마감 한번 보십시오. 진짜 좋아요, 여러분. 이거는 캠핑카니까 좋은 이유도 있겠지만, 자, 그리고 선글라스 케이스도 있고요. 자, 그리고 어, 키를 on을 올려볼게요.
자, 시스템 들어오고 부팅되고 여러가지 옵션적인 범위가 이제 디지털적으로 처리가 되니까 다시 끌게요. 음. 약간 여러분들이 현대적으로 최첨단으로 보시는 게 맞아요. 현대차니까 현대적으로가 아니라, 어, 이거 일체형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칠십만 원 상당의 일체형이 들어가 있고, 차선 이탈 그 경보 기능 좋고, 옵션 좋아졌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콘솔 박스 한번 보시면요, 이게 분할 파티션 되어 있고 타이어 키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펑크나도 여러분들 시거잭에 꽂아서, 여기 시거잭에 꽂아서, 어, 연결해서 충전하시면 되고, 오토매틱이고 유에스비 들어가 있고, 그죠? 브이씨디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고, 미끄러지면 출력을 제한하는 그런, 어, 기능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한옥 캠핑카 와갖고 제가 이제 발빠르게 김피디님하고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데 너무너무 잘 나왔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것도 쏙 들어가요. 그래서 네, 이렇게 밀면은 그냥 되거든요. 제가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양쪽으로 수납 공간인데 이거는 본방송 때 다 하나하나 열어서 보여드리겠고요. 침실로 바뀐 거고 강화 마루가 되어 있고, 자, 여기에 이제 욕실이 없어지니까 이만큼 넓은 봉-, 공간을 보여주고, 야, 모기장도 있죠. 그렇죠, 김피디님? 예. 그걸로 당기면 안 돼요. 손으로 해야지 저거. 그건 올릴 때 톡 당겼다 하는 거예요. 김피디님 풀으셨습니다. 자, 이렇게 내리시, 내리셨다가 올리시면 되는 <laughs> 개념이 되는 거고, 당황하셨어요. 자, 그리고 적산계 비롯해서 메인 컨트롤러가 직관적이기 때문에 쓰시는 데는 전혀 거부감 없이 편하시게 될 거고요. 자, 이쪽 상부 수납 공간과 모든 범위도 친환경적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이 넓은 공간을 여러분들이 쓰실 때 쾌적함을 안겨다 주기에 충분한 구성 요소로 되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어, 냉기가 어디서 나오는지 한번 찾아보시면요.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여러분? 시각적으로. 자, 십 초 드릴게요, 여러분. 냉기가 어디서 나올까요? 여기 바닥? 바닥은 지금 다 막혀 있거든요. 여기는 제 등 뒤. 잘 모르시겠죠, 여러분? 바로 이쪽하고 동일하지만 반대쪽에 보면은 한지가 없습니다. 요 사이로 에어컨 냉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고, 요걸로 해야죠. 열면은, 아, 물론 제가 이렇게 잡아도 튼튼합니다. 짜게지거나 부서지지가 않아요. 육 평 이상의 사이즈 에어컨이 지금 태양광으로 그리고 충전된 인산철 배터리로, 어, 제공을 해주는데 전력이 남아 돌 정도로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동 걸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에어컨이 나오니까, 음, 전력적인 범위를 그냥 자체 생산으로 해서 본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수로 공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 왔다 갔다 이동하면서 차량, 어, 내가 원하는 목적지로 가셔서 또 뒤로 넘어와서 충분히 쉬시고 여유 있는 캠핑 라이프를 하시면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쪽으로 오늘같이 더운 날 냉기를 도움 받으시면 되겠고, 이게 열은 거랑 닫은 거랑 제가 보니까 미세한 차이긴 하지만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땀을 흘리면서 열심히 좀 촬영을 막 하고 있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창문을 열어서 좀 땀을 좀 식히면서 하는 게 나을 것 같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이렇게만 해놓고 여기서 잠깐 주무셔도 춥다 뭐 그런 말씀이 나오실 정도로 그럴 거예요. 그리고 구성 요소에 있어서 여러 가지 뭐 선택이 가능한 범위도 있었겠지만 이제는 정형화돼서 한옥 캠핑카에서 좀 제공하려고 노력을 해주시고, 어, 옵션적인 측면에서 본다면은 김피디님도 아마 여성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도 상당히 만족하는 범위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셨고, 제가 오늘 이 영상은요, 제가, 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촬영을 하게 되면은 이 방송을 준비하기 위해서 좀 빠르게 보시라고 어, 그 당일날 또는 다음날 속성으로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좀 도움을 얻-, 얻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진행을 했는데, 새로운 어떤 플랫폼으로 작은 차이지만 큰 공간을 시티밴에서 가장 큰 공간을 제공하는 캠핑카는 아마 전국에 많이 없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많이 있는 범위에서 중복되는 사항도 있겠지만 일단 한옥 캠핑카는 중복되지 않는 게 대한민국 전통 트렌드 한옥을 버리지를 않았어요. 나무 냄새가 너무 좋고 출고될 때 본드의 확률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 아토피나 이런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죠. 오히려 문 닫고 에어컨 켜놓고 자면은 내가 개운함이 느껴질 정도로 부품과 소재 자체가 청량감이 느껴지는, 예, 휴양림처럼 바로 그 표현 너무너무 감사해요, 김피디님.
휴양림처럼.
그런 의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누워서 한번 보여드리면요, 머리 위에가 많이 남아요. 이게 분명히 시티밴이거든요. 시티밴이 어, 차이점으로 본다면은 이렇게 남는 공간까지는 아니거든요. 그쵸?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그 옆 칸에 있는 그 확장형이 아닌 거잖아요. 그죠? 그거에서 네, 화장실 있는 거에서 한번, 맞아, 얘도 확장형은 아닙니다.
화장실 있는 거?
근데 공간을 넓게 빼진 거죠. 그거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넘어가 볼게요. 자, 이쪽으로 왔고요. 동일한 조건이지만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많은 모기장만 할까요? 어, 공간적으로는 분명히 차이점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에어컨을 지금 커버를 열어놓은 상태고, 누워볼게요. 얘를 내릴 수도 있습니다. 자, 머리가 조금 답니다. 그런 차이점은 있어요. 물론 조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머리는 안 닿고, 소리 잘 안 들리시죠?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구조적으로, 공간적으로 차이점은 있지만 이 친구들의 수납 공간과 여러 가지 전력적인 거, 그리고 약간 스펙적인 어떤 차이점을 제가 느껴보는 영상들을 어, 두 편 정도를 준비를 했고, 여기 오른쪽에 있는 확장형이 또 있거든요. 여러분들 기준으로 왼쪽이군요. 저 모델도, 저 모델도 <laughs> 추가적으로 제가 촬영을 했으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석구석 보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재미있는 캠핑카가 오래 사용합니다. 어, 질리는 캠핑카가 있고 질리지 않는 캠핑카가 있는데, 한옥 캠핑카는 질리지 않는 캠핑카예요. 그만큼 숨겨져 있는 깨알 같은 기능들이 많은 캠핑카고, 기능이 많다고 꼭 좋은 건 아닌데 여러 가지 차이점은 있네요. 욕실도 궁금하시죠? 욕실은 영상에서 확인해 주시고, 제가 오늘은 요렇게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요즘 많이 덥습니다. 더위에 지치지 마시고 건강하고, 건강이 최고입니다. 돈 많아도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런 소미, 소용이 없어요. 건강해야 여러분 다양한 캠핑도 할 수 있고 캠핑카도 사실 수 있고 제 방송도 계속 볼 수 있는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쿠아 원단으로 되어 있는 이 친구 한옥 캠핑카 강원도 춘천에 있고요. 오늘은 시티밴 기반, 기반이지만 두 가지 플랫폼으로 한번 영상을 제가 예고편을 보여드렸으니까 다음 주에 방송이 되니까, 김피디 다음 주 언제쯤 방송될까요?
빨리 할게요.
음, 한 중후반 정도, 그죠? 예, 예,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몰라요.
어떻게 마무리할까요, 김피디님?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본방송에서 뵐게요. 많이들 시청해 주시고, 지금까지 강원도 춘천의 한옥 캠핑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